애니메이터는 게임회사에서 무슨 일을 할까요? 당연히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일을 하겠죠. 현업에서 일한 지 9년차 되는 애니메이터로서 애니메이션의 작업 과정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하기 전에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모델링인데요. 모델링은 모델링 팀에서 제작을 해주고 모델링 팀에서 올려준 캐릭터를 파일로 내려받습니다. 바로 애니메이션 작업에 들어가고 싶지만 그 전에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전투 기획팀에서 만들어준 캐릭터 기획서인데요. 기획서에는 어떤 모션이 필요한지, 캐릭터 특성은 어떤지, 어떤 장소에 등장하는 몬스터인지 이런 여러 가지 설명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예시로 보여드리려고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징크스 캐릭터로 작업을 조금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모델링도 받았고 기획서도 읽었으니 바로 애니메이션을 들어가면 될까요? 지금 모델링 그대로 이 상태로는 캐릭터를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대로 움직이면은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모델링에 뼈대를 심어주는 작업입니다. 사람 몸속에 관절이 있는 것처럼 캐릭터도 뼈대를 만들어주고 뼈대와 살 가죽을 붙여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손가락 뼈에는 손가락이 따라가게, 머리뼈에는 머리가 따라가게 만들어줘야겠죠. 애니메이션 들어가기도 전에 뭔가 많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이렇게 살 가죽을 뼈와 붙여줬다면 이제 애니 잡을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본격적으로 애니메이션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애니메이션 만드는 일이 전체 업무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합니다. 숨쉬기, 공격하기, 걷기, 달리기, 죽는 모션 등등 게임 애니메이션에 필요한 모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필요한 모션들을 차례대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기획서를 바탕으로 저만의 작고 귀여운 애니메이션을 완성했습니다. 이대로 작업이 마무리되면 좋겠지만 피드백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죠. 상급자의 컨펌을 받고 피드백을 반영해서 수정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고치고 고쳐서 드디어 모든 작업물의 컨펌이 통과되고 애니메이션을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끝이 아니에요. 완성된 작업물을 엔진에 올려야 됩니다. 작업 파일 그대로 올리는 게 아니고 FBX 파일이라는 데이터로 export해서 올리게 되는데요. 올리기만 하면 끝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엔진에 데이터를 올리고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자잘한 업무들이 있어요. 근데 엔진 작업은 팀마다 애니메이터가 맡아서 하는 부분이 조금씩 다를 수 있고 설명하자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이제 진짜로 완성이 됐으니까 이펙트 팀과 기획팀한테 작업이 완료됐다고 전달합니다. 이렇게 작업이 잘 마무리되는 것 같았는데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꼭 연락이 옵니다. 이거 모션 수정 가능하냐고 연락이 와요. 그러면 수정해야죠. 필요하다는데 해야죠. 그렇게 수정이 완료되면 엔진에도 다시 올려줘야 되고 그리고 다시 이펙트 작업까지 마무리되면 게임에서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운이 좋은 날에는 이 정도만 수정이 나오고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운이 조금 안 좋은 날이다? 내가 뭔가 작업을 잘못했나 싶을 땐 상상도 하기 싫은 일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숨쉬기 애니메이션 작업을 팀장님 컨펌을 분명히 다 받고 픽스한 다음에 작업에 들어갔는데 그 애니가 아트 디렉터님 마음에 안 들면 그러면 작업했던 모든 클립을 다 수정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숨쉬기 포즈는 모든 클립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그 포즈를 수정하면 그거에 맞춰서 모든 클립들을 수정해줘야 돼요. 하지만 이것보다 일이 더 커질 때도 가끔 있어요. 애니메이션은 기획서에서 만들어달라는 대로 제작했는데 만들고 나서 보니까 새로운 기능을 개발해서 구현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저만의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래머 분들의 일까지 생겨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 기능이 구현되면 거기에 맞춰서 애니메이션을 수정하고 테스트하고 또 수정하는 일이 무한 반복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애니메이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애니메이터는 애니메이션 작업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지만 애니메이션만 작업하는 건 아니고요. 타팀하고 조율하거나 아니면 엔진 작업이나 테스트 등 여러 가지 업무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니미안 채널에 찾아오셨다는 것 자체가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보러 오셨을 것 같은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